그러니깐 이렇게 네 부서가 메딕힐스 부서들?
네, 메딕힐스예요. 여차저차해서 친해졌어요.
일단 기획팀.
기획팀은 한마디로 단점이 없어. 홍일점이자 메딕힐스의 실질적인 정신적 지주지. 피디들과 편집 없이는 메딕힐스가 이루어질 수 없거든.
홍보팀은?
인스타팀과 블로그팀으로 이루어져 있는
홍보팀은 카드뉴스를 제작하거든?
이벤트를 기획하든 공중보건글을 작성하든 홍보팀이 항상 일 등이야.
촬영팀은 영상 담당으로서 실력은 참 최고야.
패널들과 촬영 감독을 통해 대학 생활을 알리거나 공중보건 예방을 알리는 영상 제작을 담당하거든.
쇼츠 릴스팀은 일상생활 모습이랑 메딕힐스 촬영 때랑은 완전 달라.
영상 촬영할 때는 엄청 활발해.
메딕힐스가 왜 간호학과 동아리 중 가장 인기 많은지 알아?
메딕힐스에 들어오면 책임을 져야 하거든.
메딕힐스가 사람들에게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말은 딱 하나예요.
저희는 공중보건 예방과 의료봉사, 건강 증진을 실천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그 말 한마디밖에 없어요.
올라가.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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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백스테이지 들어간 느낌으로 올라가. 그치, 그치.